어, 오늘은 사실 그 주말이 지난 시간이라 특별하게 동영상을 찍을 일들은 없는데, 오늘 새벽에 이제 국민일보에 나온 하반기엔 소비심리 폭발, 뭐 상저하고 내다보는 증권가라고 하는 기사를 보면서 아 이거 좀 난감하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 찍고 있는데요. 올 상반기 W자 횡보하다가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회복할 거라는 거예요. 그걸 이제 여덟 개 증권사 리서치 센터장들이 말씀을 하셨는데, 아, 여기 보면은 그 근거가 코로나 확산 시 경제활동이 조기, 그러니까 어, 코로나 확산 완화 시 경제활동이 조기 정상화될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를 써놨거든요. 근데 이거에 대한 확산이 완화될 거라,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근거는 지금 여기 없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근거는 얘기했을 수 있, 있는데 기사에 뺐을 수는 있지만, 하지만 결과적으로 할 때 이 기사에는 그런 근거가 없거든요. 근거 없이 기대감으로만 하반기에 회복될 것이라고 얘기한다는 건 참 난망한 일이고요. 이렇게 완화되면 또 이제 대규모 자금 살포나 경기부양책 때문에 올라갈 거라고 얘기들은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 여기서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여기 이제 제이티비씨의 아이엠에프 세계 경제 대공황 최악의 상황이다. 마이너스 성장 급전환, 급, 아, 급전환되고, 여기 보시면 삼십 년대 대공황 정도에 직면했고 이천 글로벌 금융위기보다 나쁠 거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아이엠에프 총재께서. 다음에 여기 이제 김현석 그 한국경제 미국 특파원이 쓴 기사에 보면 버냉키가 일, 이 년 내에 회복되면 다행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버냉키 전 의장이 V자 반등을 할 거라고 초반에 얘기를 했다가 예, 금방 이렇게 손바닥도 짚지 자기 의견을 바꿨거든요. 근데 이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버냉키 전 의장은 어, 에프알비 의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러면 향후에 미국 그 에프알비에서 어떤 대응책을 쓸 것인가라고 하는 걸 머릿속에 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이런 사람이 단기간에 회복해서 이렇게 긴 어, 회복기 시간을 말을 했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지금 현재 상황이 그렇게 녹록치 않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을 반영해 봐도 여기 증권사에서 하반기에 상장하고를 하는 그런 근거가 좀 부족하다는 생각이 저는 일단 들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최근 한 달 만에 실업률이 삼 점 오에서 사 점 사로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거든요. 그런데 이런 시기는 과거 상당히 긴 기간 동안 존재하지 않았었습니다. 이렇게 한 달 만에 급등한 건 없었고, 물론 뭐 이것을 만든 게 당연히 삼 주 동안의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급등하는 바람에 나온 건데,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실업률을 보일 정도로 상황이 심각하다는 건 결과적으로 이게 과거에 있었던 패턴보다는 상당히 음, 녹록치 않은 패턴에 현재 와 있다고 봐야 됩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왜냐하면 경기는 누적적으로 진행되고, 그 다음에 그게 이제 소비 심리하고 관련이 있고, 그 소비 심리가 한번 위축됐던 것이 다시 전환되는 데는 뭔가 여러 가지 제반 요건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히 경기 부양책만 가지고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또 한 가지는 이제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이제 미국에서 대응하는 건데, 미 여기 이제 연합뉴스 보도에 보면 미 연준이 이조 달러의 파격성 유동성을 공급한다고 얘기를 해, 하고 있는데 이제 뉴스 보도가 나왔죠. 근데 이제 위키백과 양적 완화 내용에 보면 여기 일 차 양적 완화 할 때 미국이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일조 칠천억 달러 투입했어요. 그러면 일조 칠천억 달러나 이조 달러나 사실 큰 차이는 안 나잖아요. 근데 지금은 그로부터 한 십이 년이 지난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시장이 그만큼 커져 있는데 이조, 이조 달러라는 건 사실 파격적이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향후에 계속적으로 자금을 공급하겠지만, 어, 그래서 이제 막으려고 애를 쓰겠지만, 과연 그게 이제 단기간에 지금 현재의 W자라고 하는 게, W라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바닥에도 밑으로 안 내려간다는 얘기잖아요. W 바닥이 똑같으니까. 그렇겠느냐. 과거의 사례를 보면 이게 사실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 파란 게 연준이 어, 시장에 자금을 살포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산 규모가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 빨간색이 이제 월쇼라 그래서 미국의 주가 지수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실제로 자산에서 매집을 시작했던 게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제 구월 달부터예요. 구월 달부터 매집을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막 시장에서 자산을 매집했는데, 물론 이때는 국채만 매집했습니다. 이게 구월 달에 매집을 시작했던 이유가 구월 달에 리먼이 파산을 일으켰거든요. 리먼이 파산하면서 이제 주식시장, 금융시장 혼란해지면서 그걸 이제 떠받치기 위해서 대규모로 이제 매집을 했고, 그게 거의 이제 일조 칠천억 달러를 단기간에 매집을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걸 매집한다고 해서 주식시장이 선 게 아니에요. 서서 옆으로 간 게 아니고 밑으로 곤두박질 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월 달에 여기 보면 월쇼가 한 천이백, 만 이천육백 정도 있던 게 여기 보시면 바닥점이 얼마냐면 육천팔백까지 내려갔어요. 그럼 이건 거의 한 반토막 정도까지는 내려갔다는, 뭐 반토막까지는 안 났지만 상당히 많은 수준 내려갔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연준이 이조 달러를 푼다고 얘기했다고 해서 주식시장이 떠받쳐지는, 반드시 떠받쳐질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건 오, 어불성설이라는 얘기입니다. 위험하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재 상황이. 또 한 가지는 여기서 얘기했던 게 그 코로나 확산이 완화되면 경제활동 조기 활성화, 그러니까 정상화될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문제는 여기 보면 이제 아까 봤던 그 김현석 그 한국경제 미국 특파원이 모건스탠리에 있는 에서 이제 낸 기사의 일부 차트를 뽑아냈는데, 예, 페이스북에 등재했는데, 보시면 이게 지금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누적 환자 수인데 이게 하반기, 올 하반기 겨울쯤에 가서 다시 한번 두 번째 그 팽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뽑아놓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요번 케이스만 그런 게 아니고 여기 뉴스원에 홍혜걸 기자가 써놓은, 홍혜걸 그 의학 전문 기자가 써놓은 코로나 가을 재유행 대비해야 된다고 지금 써놨잖아요. 근데 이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스페인 독감 전 세계에 일어났던 그 패턴인데, 어, 천구백십팔 년 한 삼월쯤에 일어났던 게 한 유월, 오월 요때 정점을 쳤습니다. 한번. 그러다가 천구백십팔 년 하반, 하반기 겨울에 가서 뭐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때 다시 정점을 또 쳤거든요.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에 가서 삼 차 정, 삼, 삼 차 그 유행, 그러니까 대유행을 세 번을 겪었어요. 근데 여기 기사에서는 이제 이 차 독감 유행 때가 치명타를 거쳤다고 이제 이 홍혜걸 기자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이게 일 차 대전 끝, 끝물 막바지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리고 지금보다도 의료체제가 좀 미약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했지만 지금은 대응 체제가 그때보다 낮고 전쟁에 휘말려 있지도 않기 때문에 이 차 유행이 이렇게까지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있고, 이 정도 수준, 모건 스탠리에서, 스탠리에서 말하는 이제 어, 일 차 유행보단 적지만 이 차 유행도 일정 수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중요한 거는 이런 상황이 어, 어, 지금과 같은 상황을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건 무슨 얘기냐면 지금처럼 사람이 나다니지 못하고 경제활동을 할 수 없는 상황을 유발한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즉 하반기에 경기가 좋아지려면 사람이 돌아다니고 그래서 소비를 하고 그게 기업의 투자를 유발하고 생산 증가를 유발하고 그게 고용을 유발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일이 발생하면 결과적으로 그런 행위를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 이제 케이스를 여기 잘 보면 이거는 지금 중앙일보 기사인데 섣부른 개학이 화를 불렀다. 코로나 모범 방역국인 싱가포르가 추락했다라는 얘기인데 어, 이게 싱가포르가 여기 보시면 밑에 보면 어, 싱가포르가 지난달 이십삼 일 날 어, 개학을 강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교는 어린이한테 안, 안전하다. 근데 불과 이 주일 만에 개학을 철회했어요. 왜냐하면 이, 여기 그 대규모 그 양성자 반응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패턴을 좀 보면 싱가포르 같은 경우 여기 보시면 이건 이제 어, 월드오미터 데이터인데 싱가포르 보면 초반기 삼월 중순까지만 해도 거의 뭐 열 명짜리 정도, 열 명 수준 정도에 있던 환자 수가 굉장히 급등해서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이런 사례가 이제 홍콩, 그 다음에 대만까지 얘기를 하고 있는데 홍콩하고 대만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덜 지금 잡, 급등했다가 어, 잡히고 있는 과정을 보이고 있어요. 대만 같은 경우도 지금 급등했다가 좀 잡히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결과적으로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 향후에 이 차로 유행이 일어나면 그 지금과 같은, 그러니까 이 증권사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반기에 뭐 경기가 확 살아나거나 어, 안정화돼서 빠른 속도로 늘어날 것이다라고 하는 건 사실 지금으로서는 예측하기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될 거는 경기 수축 국면에서 여러분들께서 믿지 않아야 되는 게 두 가지 케이스가 존재하는데요. 주식과 관련된 겁니다. 경기 수축 초반 국면에 절대적으로 증권사의 하반기 긍정적인 부분, 향후의 긍정적인 패턴에 대해서 믿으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초반 국면에 붕괴됐던 거는 일단 경기가 수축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가능성 때문에 붕괴된 거예요. 그런데 후반, 그 경기 수축 국면 후반기에 붕괴되는 이유는 실제로 그 가능성이 눈으로 보이는 실현화가, 현실화가 눈에 보이기 때문에, 때문이에요. 그 현실화가 보인다는 얘기는 예를 들면 뭐 경제 관련된 그 기사, 경기 관련, 경제 관련된 지표들이 계속 마이너스로 하락하면서 안 좋은 게 보이고 있다거나, 아니면 글로벌 금융위기처럼 뭐 리먼의 파산 사태, 그러니까 무엇인가 일이 터져서 그, 그 일이 터지는 문제가 발생하거나 이것이 두 번째 그 쓰나미를 쓸려 내려가는 연, 현상을 보이거든요. 그런데 증권사에서 그 어, 긍정적인 전망을 하지 않을 때가 언제냐면 두 번째로 쓸려 내려가는 그 시점에 가면 긍정적인 전망이 없어져 버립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전망이 계속 틀려왔기 때문에 더 이상 긍정적인 전망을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초반기에는 긍정적인 전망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 경기수축 국면 초반에는. 근데 지금이 경기수축 국면 초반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또 언제 안 믿어야 되냐면 경기수축 국면 후반부에 안 믿어야 돼요. 그때는 뭘 안 믿어야 되냐면 증권사들이나 경제 그 관련된 기관에서 얘기하는 아무런 미래에 대한 얘기를 안 믿으셔야 됩니다. 그때 그 기사를 믿으면 저점에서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경기수축 국면에 초반과 후반에 전문가들이 말하는 걸 믿으시면 안 됩니다. 근데 지금이 경기수축 국면인지 아닌지 사실은 정확히 과거 같은 경우는 판단할 수가 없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확연하게 경기수축 국면 초반이라고 하는 게 눈에 보이고 있고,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께서는 손쉽게 증권사나 이런 쪽에 있는 말을 믿지 않으셔도 된다는 시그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지금 조금이나마 긍정적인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다거나 하반기는 좀 나아지겠지라고 하는 패턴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저는 애진에게 싹을 자르라고 싶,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생각은 지금이 아니고요. 아무도 주식시장에 들어가고 싶지 않아 하며 모든 전문가들이 세상이 삼십 년대 대공황처럼 큰일을 겪을 것이다라고 말하는 바로 그때, 심리적으로 완전히 붕괴된 그때 여러분들께서 음, 진입을 해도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그런 기, 때를 맞이할 그 시기를 기다리셔야 된다는 게 제 개인 생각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